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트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장 마감했고요. 마이너스 육 점 삼팔 퍼센트 하락한 팔백삼십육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금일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는 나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테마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 이슈 자체가 오늘은 또 부각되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조정이 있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일 그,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이루어졌었기 때문에 어, 그에 따라서 오늘은 한 단, 한 차례, 어, 쉬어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지금 이십일선에서는 어, 걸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 차례 다시 한번 어, 주가를 상향시킬 수 있는, 어, 상향이 나오더라도 가볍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일단 뭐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이 종목이 왜 상승이 나왔었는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어, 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향후에 이 종목이 어떤 식으로 또, 어, 기대를 해볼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제 기사 내용 한 가지를 또 발췌를 한 부분을 가져왔는데, 아, 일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러시아 백신이죠. 어, 스푸, 스푸트니크, 스푸트니크 백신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어, 일단 이 러시아 백신을 또 국내에서 사용을 한다라는 그런 이슈가 아니라, 어, 일단 뭐 전 세계적으로 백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러시아 백신을 우리나라에서 또 생산을 하고, 어, 생산을 했, 한 백신을 다시 여러 이제 전 세계 나라로, 어, 수출을 하는 그러한, 음, 움직임을 기대를 하면서 이 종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한국 코러스는 올해 스-, 스푸트니크, 어, 육억 오천만 도스 위탁 생산을 받았다. 그리고 지난해 러시아 국방, 국바, 아, 국부 펀드와 연간 일억 오천만 도스의 스-, 스푸트니크, 어, 생산 계약을 체결한 데 이어서 올해 오억 도스를 추가로 수주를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어, 한국 코러스는 지난달 이십삼일, 어, 바이넥스, 그리고 보령 바이오파마, 이수앱지스, 그리고 종근당 바이오, 어, 큐라티스, 휴메딕스, 안동 동물세포실증 지원센터, 어, 등 일곱 곳과 생산을 위한 컨소시엄을 구성을 했다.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러시아 백신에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여기에 언급된 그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왔었고요. 어, 최근에는 다른 종목들은 좀 움직임이 더디지만 뭐 이화전기라든지 어, 이트론이라든지 뭐 이러한 어, 유아이디라든지 이런, 아, 이아이디라든지 이러한 종목들은 그래도 조금은 탄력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부분, 어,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관련주로 예, 분류가 되었는지는 아래 이제 나와 있듯이 이아이디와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한국코러스 지분 취득을 한 바 있고요. 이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트론 지분을 어, 보유를 하면서 어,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움직였던 그런 부분들을 한번 보시면은 어, 이화전기가 대표적인 어, 가장 어, 종목으로 가장 강하게 또 움직였던 부분이 있었고요. <clears throat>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감자를 어, 진행을 하면서 시, 어, 주가 급락이 나왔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급락이 나왔던 부분에서 자리가 그동안에 이제 하락이 컸었기 때문에 조금은 탄력적, 어, 다른 종목들보다 탄력적인 상승이 나왔지 않나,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그에 반해서 어, 아무래도 이제 상승한 자리에서 크게 빠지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상승폭이 이화전기에 비해서는 조금은 더딘 부분 여러분들도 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그렇지만 어, 상한가를 기록했던 이화전기와 대비해도 어, 고가를 봤을 때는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나와줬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 향후에 어, 이 러시아 백신 관련해서 이슈가 나왔을 때 어, 충분히 탄력적인 상승을 통해서 우-, 어, 기대하는 수익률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시는 부분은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화이자라든지 모더나라든지 아니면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 우리나라에서는 딱히 이 러시아 백신이라든지 아니면 뭐 중국 백신이라든지 이런 백신 관련해서는 사실 도입 계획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모멘텀을 어, 소, 모멘텀이 단기적으로 또 소멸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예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 관련 기업들에서 위탁 생산을 맡아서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수출을 해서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인도라든지 아직까지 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많은 만큼 어, 충분히 어, 이 기업들이 수혜를 받고, 어, 수혜를 받는 부분이 예전에 이제 여러분들도 기사를 어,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뭐 일조 원에 달하는 그런 이득을 챙길 수 있다. 아, 뭐 이러한 기사도 있었고요. 아, 그러한 기사 내용을 봤을 때도 충분히, 어, 이 관련 기업들이 단기간에 뭐 재료 소멸이 아니라 한 번 더 충분히 상승을 나올 수 있는, 어, 그러한 재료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추가적인 이슈가 있었는데, 어, 러시아 스푸트니크 백신 유월 말에 유럽 승인이 예상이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만약에 유로, 유럽에서, 어, 이런 이 백신에 대해서 승인이 나왔을 때는, 어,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그런 위탁 생산에 대한 부분이 급물살을 타고, 어, 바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어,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지금 생각을 했을 때는 지금 이제 오월 말이죠. 오월 말이기 때문에 한 달 정도만 추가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에 대해서, 어, 보시고, 어, 좀 대응을 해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길게 체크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어, 이 위쪽에서 또 보유, 어, 매수를 들어가서 조금은 손실권에 있으신 분들도, 어, 충분히 한번 다시 한번 천 원 이상의 그런 주가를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재료는 아직까지 남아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뭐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어, 이 종목 이외에도 다른 뭐 이슈들 뭐 지금 한참, 어, 어, 주도 섹터로서 또 주도 테마로서 움직이고 있는 뭐 메타버스라든지, 어, 이러한 테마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보다는 그 테마군들로 우선 대응을 하셨다가 향후에 뭐 유월 정도에 다시 한번 이 종목들의 움직임이 나올 때 그때 뭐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셔도, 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어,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천 원 이상의 주가를 한 번 더 기대를 하시면서 또 보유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 대신에 이 지지하는 구간을 또 이탈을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일부 비중을 덜어내면서 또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정리하자면 중요한 거는 이 종목에 대한 재료는 아직까지 살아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고, 향후에 유월 달에 유럽에서 이 배-, 러시아 백신에 대한 승인이 나오는지 여부, 어, 그러한 부분들 모멘텀을 보시고 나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어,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